안녕하세요. 역사와스토리 동작가입니다. 수호전 시작합니다. 태조 조광윤이 후주 공제 시종은으로부터 왕위를 선양받으면서 송나라를 건국한 지 약 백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송나라의 수도인 동경개봉부. 동경개봉부는 지금의 허난성 카이펑시를 말합니다. 중국 팔 대 역사 도시 중 하나이고 혼란의 오십 년 시기를 보낸 오 대 십국 시절 오 대 수도이기도 했습니다. 송나라 건국 이후에도 계속 수도인 거죠. 그런데 이 동경개봉에 한 날건달이 살고 있었습니다. 성은 고씨요, 이름은 두 번째 아들이라고 해서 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날건달이니까 당연히 변변한 직업은 없었고 허구한 날 싸움박질에 아녀자 희롱하는 일로 세월 보내는 인간 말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이 고이는 공을 기가 막히게 잘 찼습니다. 그 옛날 중국에 지금의 축구와 비슷한 축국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요. 고이는 이 축국에 있어서는 가히 상대가 없는 최고의 마스터였습니다. 비유하기가 좀 그렇지만 송나라의 메시이자 호날두였던 거죠. 성격이 개차반인 걸 보면 호날두와 좀 더 비슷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공을 잘 차는 고이를 보면서 당시 공을 뜻하던 구자를 넣어 고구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고이를 고구라고 부르겠습니다. 직업이 한량이고 하는 짓은 죄다 천방지축이니 사람들이 고구를 가만히 놔뒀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저기 쫓겨다니며 떠돌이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하늘이 도왔는지 뭐 아니면 수호전 작가가 도왔는지 엄청나게 출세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전 황제인 신종의 사위이자 현 황제 철종 누나의 남편, 그러니까 부마죠, 부마. 부마인 도태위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양반이 그렇게 노는 걸 좋아했어요. 유유상종이라고 우연히 도태위의 눈에 띄게 된 고구는 죽이 잘 맞은 겁니다. 그런데 이 도태위와 비슷한 수준으로 엄청나게 놀기 좋아하는 고상한 표현으로 풍류를 즐기는 왕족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현 철종 황제의 이복 동생인 단왕 조길이었는데요. 송나라를 건국한 태조의 이름이 조광윤이니까 당연히 황족들도 성도 조씨겠죠. 고려 왕조의 성이 왕건의 왕씨, 조선 왕조의 성이 이성계 이씨인 것과 마찬가지죠. 고구가 자기 상관인 도태의 명령으로 단왕 조길의 집에 심부름을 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고구는 단왕이 마당에서 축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래 축국인데 발음 어려우니까 그냥 축구라고 할게요. 그런데 운명처럼 단왕이 찬 공이 고구 앞으로 굴러오게 됩니다. 때는 이때다 싶었던 고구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심정으로 영혼을 불살라가면서 단왕에게 실력을 뽐냅니다. 그 이후 이 고구가 단왕의 심복이 되면서 시중을 들게 된 건 당연한 수순이겠죠. 여러분, 제가 전 영상에서 이름값 못하는 아름답지 못한 임금 말씀드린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름다울 휘자를 쓴 송나라 휘종. 고구의 새로운 주인이 된 이 단왕이 바로 그 송나라 휘종입니다. 원래는 철종 황제의 동생이었기 때문에 후계자가 될 수가 없었는데 황제의 아들이 일찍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황제가 될 기회를 갖게 된 것이죠. 그런데 놀기 좋아하는 양반이 황제가 됐으니 나라 꼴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측근들을 뒤에서 조종하는 비선도 아니고 대놓고 고위 공직자리에 앉게 해준 겁니다. 우리 한량, 이 날건달 고구 역시 금군을 총괄하는 태위라는 말도 안 되는 직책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태위가 어떤 자리인지 잠깐만 언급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방의 군벌인 절도사 때문에 나라가 망해버린 당나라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송나라는 모든 정예병을 전부 수도에 집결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최정예 보병사단과 특수사령부 그리고 해병대가 전부 서울에 있는 거죠. 그리고 예비군 부대를 그냥 지방에 배치한 겁니다. 다시 말해 당시 송나라 최강군은 중앙수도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가 무려 팔십만 명이었습니다. 이 중앙수도군의 이름을 팔십만 금군이라 부른 거죠. 여담입니다만 송나라는 전부 군사력을 중앙에 집중시킨 탓에 지방의 군사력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거란의 요나라, 여진의 금나라에게 훗날 작살이 나는 거죠. 그래서 또 나라가 망해버립니다. 아무튼 당시 팔십만 금군은 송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병력이었고 이 병력을 다스리는 최강의 실권을 가진 벼슬이 바로 태위라는 자리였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이라고 할 수 있죠. 평생 한량짓, 남들 괴롭히는 날건달이었던 자가 공 하나 잘 찬다는 이유로 일국의 국방부 장관이 된 겁니다. 미친 거죠. 나라 말아먹으려고 작정한 거죠. 앞으로 전개될 수호전의 수많은 이야기들이 바로 이 고태위, 고구 때문에 벌어지게 되는데요. 명실상부한 수호전 최강의 빌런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 고구가 소설 전반에 걸쳐 얼마나 폐악질을 일삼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스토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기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역사와 스토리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역사스토리 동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